안녕하세요, 액괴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그 신청받은 거 <coughs> 만들어 볼 건데요. 망칠 수도 있으니까 제가 그 아이클레이도 준비해 줄 거예요. 아까 만들었던 거 이건 꽉 찼어요. 이렇게. 어머나. 어머나, 진짜 잘 흐르더라고요. 진짜 잘 흐르더라고요. <coughs> 목감기 걸린 것 같은데 제가 이것도 뭐야 이것도. <coughs> 제가 목이 조금 쉬게 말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양해 부탁드립니다. 또 제가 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이클레이도 준비해 줄 거예요. 망하면. 그 다음에 물감이 없어요. <coughs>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좋은 풀 될 거예요. 망할 것 같아서 제가 이런 거 잘 못 만들더라고요. 저번에 한번 만들어봤는데 망했어요. 이거 근데 이렇게 됐어요. 징그럽다. 보기 싫어. <coughs> 일단은 물감 좀 넣어주고 저어줍니다. 잘 안 되더라고요. 거품이 막 생기는데 이게 지금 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망하면 우드락본드 넣을 거예요.
안 만들어지는 거지? 5분까지 갔을 때도 안 만들어, 아니, 한 6분까지 갔을 때도 안 만들어지면 우적본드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상이 있는 거. 좀만 더 넣어야 되나요? <clears throat> 물감을 좀만 더 넣고 섞어줍니다. 우와, 제가 요즘에 좀 많이 올릴 생각입니다. 여태까지 못 올렸던 거. 자, 퍼니폼도 샀어요. 하나만 보여드릴게요. 퍼니폼. 네, 만드는 법도 보여드릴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거는 착풀만, 퍼니폼은 착풀로 같이 하면 잘 안 되더라고요. 아무스는 블롱 하면 잘 되더라고요. 왜 안 되지? 뭉치긴 한데 잘 안 되네요. 영어 공부하래. 동생 영어 공부해야 된다고. <clears throat> 제 목소리 작은 점 진짜 죄송합니다. 잘 안 만들어지네요. 다른 님들은 잘 되는데 왜 저만 안 되는 걸까요? 우적본드도 한번 넣어볼까요? 바로 포기했네요. 6분도 안 돼서. 신청해주신 분 진짜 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하고요. 죄송한데 제 방송 이거 아니, 영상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너무 저한테는 이런 게 조금 다른 사람한테는 쉬워도 저한테는 고난이도 같습니다. <laughs> 근데 신청해주신 분이 미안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못 만드는 거니까. 혹시 이게 될 수도 있어요. 그냥 우적본드 넣고서 완성되면 출처가 저겠죠? 이렇게 뭉치는데? 뭔가 이렇게.
완성 안 됐어요. 너무 당연하듯이 그렇게 말하는 것 같은데 제가. 뭐야 이거. 너무 어렵네요. 됐다. 일단은 아이클레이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저음풀이 이상한 건가 봐요. 제 저음풀이. 다른 사람은 다 되잖아요. 아니면 물풀이 이상, 아니 물감 이상하던지. 깜짝이야. 강아지 갑자기 나타났네. 강아지 소개 언제 올리나요? 라고 많이 물어볼 것 같은데 제 털을 깎긴 깎았는데 얘가 이 다음에 책상 정리 좀 깨끗이 하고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계속 젓다 보면 완성은 할 것 같고 완성은 안 되는데. 그쵸? 무슨 일이야 이게. 일로와. 너 이따가 여기 나와야 돼. 야, 너 그렇게 있으면 안 돼. 있으면 안 된다니까? 그리고 사람들이 너 싫어해. 되게 못생겼었어요. 털 깎기 전이 좀 더 나은 것 같은데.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너무 이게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? 야, 일로 와봐. 지금 조금 보여드릴까요? 완성이 저만 이렇게 안 되나 봐요. 저는 저음풀로는 잘 안 만들어지더라고요. 저는 저음풀 만드는 게 조금 힘들어요. 소다 넣고 싶고 넣으면 부풀어 오르고.
자, 더 준비했습니다. 나의 좋은 풀 점프가 되는 거 아닌가? 한번 좋은 풀로 나중에도 한번 제가 한번 많이 연습해가지고 존플로 나중에 성공하는 거 올리겠습니다. 성공한다. 존플로 하는 거 올리겠습니다. 벌써 9분이에요. 색깔이 노란색이나 이거? 어? 황토색? 황토색. 황토색이나요? 황토색 제 동생이 황토색 막 이래요. 아이클레이 다 넣고 이거 왜 안 돼? 이거 왜 안 돼? <laughs> 이거 왜 안 돼? 야, 너 이거 왜 안 되는지 알아? 어떻게 왜 안 돼? 내가 바보여서래요. 내가 니보단 바보 아니거든. 소다 넣어볼까요? 무모한 도전. 이거는 신청해주신 분 너무 죄송하고 그래도 제 마음을 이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너무 어려웠어요. 아이! 그러면 여기서 끝을 내야겠네요. 어? 어? 뭐야? 왜 떨어졌지? 그러면 2편에서 봅시다. 2편에서.
엄마가 나갔나봐요. 어? 떨어졌어. 어머. 야, 이거 벌써 떨어졌잖아. 이렇게 떨어졌어. 신기하지? 뭐가 실패야. 2편에서 봅시다. 2편에서.